여러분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는 어제 실적 발표하고 지금 한 차례 급락이 나왔었는데 지금 이 오해, 자, 해석이 불러온 오해를 좀 딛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있어요. 지금 왜 이렇게 좀 이수페타시스 주가가 지지부진하고 노이즈가 있는지 여러분들께 오늘 좀 디테일하게 잡아볼 거고요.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향후에 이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강력한 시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주식이다. 다시 말해서 역대급 랠리 수백 프로 이상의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주도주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수페타시스는 그 명분을 갖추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이전까지 강한 상승 랠리를 보여왔다는 거죠. 지금 이수페타시스의 지금 상황은 좀 명확합니다. 지금 이번에 4분기 실적 관련해서 회계적인 부분에서 누락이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매출 인식이 이제 올해에 인식이 됐어야 되는 게 내년으로 이연이 되면서, 그러면은 이제 내년 실적, 즉 올해 실적 26년도 1분기는 훨씬 더 좋을 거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는 이러한 시장 점유율이나 판가 우려 같은 것들은 다 해소가 됐고, 특히나 이 TPU 시장 확대에 따른 가장 큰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향후 이수페타시스의 주가 상승은 좀 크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결국 이게 지금 미국의 증시와도 연관이 되어 있는, 오히려 미국장과 연관이 되어 있는 상황이 좀 발생을 하고 있어서 뭐 최근에는 지지부진하다 할 수 있겠지만 결국엔 국장이고 한국 주식입니다. 이제 공매도 이슈나 지금 최근에 이제 주가가 내려갔었던 이유가 이 국민연금공단이 이수페타시스의 지분을 지속적으로 매각하는 이런 노이즈가 있었어요. 최근에 이제 환율이 급등하면서 정부가 외환 방어에 나서고 있고, 그리고 그 자금이 이수페타시스의 지분 매각으로 방어 자금 일부를 확보를 했다는 거죠. 근데 지금 환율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서 지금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수급 보시면 연기금이 지금 다시 사고 있습니다. 이거 되게 고무적인 부분이에요. 연기금이 주식을 팔아가지고 주가가 하락을 했었는데 다시 연기금이 지분을 이제 다시 사들이고 있다. 이것이야말로 수급적인 호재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단기 수급 이슈로 뭐 이런 걸로 평가받을 회사가 아니다. 세계 최고 기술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AI 투자와 함께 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에요. 결국 주도주라는 것은 평균적으로 우리가 500%에서 정말 많게는 1000% 이상도 상승을 하는 그런 경우들이 적지 않게 나오는데, 이런 종목들의 공통점, 바로 시간이 지나도 대체되지 않는 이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투자는 이런 구조를 봐야 되고, 이수페타시스는 이 관점에서 흔들림 없이 봐야 될 종목이다. 그래서 사실 지금 시가총액이 9조입니다. 9조.
구조인데, 저는 이 종목의 최대 잠재 가치를 우리는 20조 이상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죠. 대신에 주식이라는 게 매일매일 올라가지 않는다. 결국 상승이 나오면 중간중간에 눌림이 나오고 하락이 나와요. 상승이 나오면 하락이 나옵니다. 대신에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고점을 높이는 게 바로 주도주의 특징이죠. 눌렸습니다. 눌렸지만 지금 바닥 잡고 다시 들어올리는 딱 그 그림 만들어가고 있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 구간에서는 추가 매수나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최종 목표가까지 우리는 반복적인 매매로 수익을 극대화를 시킬 예정이고요. 그리고 디테일한 전략과 이런 대응 전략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다 공유 드립니다. 그래서 반도체 섹터 지금 날아가고 있는 포인트들 제가 이미 다 잡아드렸죠. 뭐 원익 IPS, 테스, 솔브레인, 뭐 다양한 종목들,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다시 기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략을 제시를 해드리고 그리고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대응 전략 추가로 받아가실 분들 지금 저한테 이수페타시스라고 보내주시고, 그리고 지금 실제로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면 지금 제가 자, 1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들 리스트들 보시면은 지금 전 종목 거의 대부분 종목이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바이오, 반도체, 조선, 방산, 원전, 2차전지 돌아가면서 지금 수익 다 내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주도주 매매를 반복적으로 진행하는 매매, 특히나 2월은 더 중요한 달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매매하실 분들 지금 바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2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LG에너지솔루션, 천보, L&F, 하이드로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텐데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대박을 내고 싶다라고 말씀을 많이들 주시는데요. 이렇게 대박을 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저는 세계 최초 그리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한번 터지면 이런 종목들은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가는 그야말로 미친 상승이 나와요. 이건 단순한 테마주라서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이 만들어내는 성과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과거에 두산 에너빌리티나 현대로템 이런 종목들, 그리고 에코프로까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다 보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26년도를 맞이해서 이런 종목을 발굴하고 잡아야 돼요. 지금 이미 제 레이더에 포착이 됐고, 이 종목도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 성공했습니다. 여기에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입게 됐다라는 것이고, 중요한 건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갈 수만 있다면 우리가 수익을 독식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종목, 말 그대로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는 주인공이고 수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한 기회가 우리 눈앞에 왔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단돈 100만 원이라도 도전을 하고 투자를 해보셔야 된다. 그러면 이 100만 원이 어느 순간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의 계좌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코스피는 5000포인트를 돌파하고 코스닥은 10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정부는 이 코스닥을 3000포인트까지 올릴 계획을 세우고 있죠. 역대급 불장이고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를 절대로 놓치면 안 될 겁니다. 이번 기회 누구보다 먼저 잡고 싶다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합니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의 시가총액은 무려 40조에 육박합니다. 불과 몇 달 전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기업 가치의 레벨업이 터졌습니다. 미국의 원전 확대 정책을 시작으로 체코 원전 수주 성공 소식에 대형 원전, SMR, 가스터빈 등 미래 성장 동력 속에 주가 급등이 터지고 있습니다. BHI는 세계 최초로 초초 임계압 대용량 HRSG를 공급하면서 마찬가지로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 또한 국내 원전 계측 제어 설비 부문을 독점적으로 장악하고 있었기에 마찬가지로 폭등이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준비했고 기술로 증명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될 건 단 하나, 기술력으로 무명에서 대장으로 올라선 기업. 이 구조는 지금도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원, 수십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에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오로지 기술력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개인 투자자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지 눈치채셨습니까? 이 종목들은 모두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방산주도 최근에 굉장히 뜨겁습니다. 현대로템은 폴란드와 K2 전차 2차 계약을 성사시키며 너도나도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세계 최고 방산 실적주로 주목을 받고 있고, 한화 시스템은 세계 유일 복합방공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중동과 나토권 수출길까지 열렸습니다. 따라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LIG 넥스원의 천궁2, 이건 단순히 무기가 아니라 독점 기술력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어요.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반드시 주식의 재평가가 일어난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준 섹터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거고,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정부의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은 이미 증명이 됐고요. 기술 검증도 끝났습니다. 뉴스도 최근에 연달아 나오고 있죠. 단 하나, 대중이 아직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주식은 결국 정보 싸움입니다. 그 정보를 받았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 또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